왼발이 높은 상황에 왔을 때 실수하는 유형이 있습니다. 평지에선 당연히 좀 수평에 가까운 느낌이 좋지만 몸의 기울기가 살짝 들어옵니다. 하지만 이렇게 오른쪽으로 전체적으로 와서 기울기는 딱 봐도 무너질 것 같죠? 체중은 약 오십오 퍼센트, 오 퍼센트 정도는 왼쪽에 하체에 두면서 몸의 기울기가 어때요? 좀 기울어져 있죠. 기울기를 많이 줄 때 조심해야 될 거는 이 앞에 엣지가 땅에서 들려요. 그러면 진짜 이렇게 맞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모든 솔이 땅에는 달 수 있게 이렇게 세팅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클럽 바꾸지 않아 제 거리로 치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피칭을 쳐야 되는 거리인데 정말 피칭을 들고 칩니다. 그러면 짧아요. 그래서 구 번 아이언을 좀 잡아주시는 게 좋고요. 어떤 경사든 이렇게 피니쉬를 우리가 평지에서 하듯이 가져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사분의 삼 정도까지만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.